안녕하세요. 듀리의 스팀 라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에서 할인하는 게임들을 재미있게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매주 할인 시간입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무료 게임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어.
음, 이월 이십일일 공한 시까지 에픽스토어에서 킹덤 컴 딜리버런스와 아즈테즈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어우, 상당한 게임들을 주네요.
그러게요. 네, 킹덤 컴 딜리버런스는 지금 스팀에서 할인을 하고 있는데 중세 시뮬레이터라고도 불리는 음, 아주 재밌게 잘 중세 시대를 구현한 게임이고, 네.
음. 음. 반응을 싹 봤는데 예, 존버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기뻐가지고 몸둘 바를 몰라 하더라고요.
음, 한글화 같은 경우는 현재 팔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분이 백 퍼센트 한 뒤에 배포하겠다고 했고, 원래 한글화가 있습니다.
음.
조금 진행되던 게. 그래서 그거는 받아서 패치를 하실 수 있는데 한글팀이 다른 분한테 넘기신 거예요, 한글화를.
아.
어, 그래가지고 지금 맡아서 하시는 분은 완성되면 배포하겠다고 하셨고, 네이버 블로그 검색하시면은 후원할 수 있는 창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글화 해주시는 분 블로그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기간이 얼마나 걸려도 상관없으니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Aztez 같은 경우는 신기하게도 격투기와 턴제를 병합한 게임이라고 하는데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쭉 봤을 때 타격감이 굉장히 훌륭해 보여요.
무료로 주니까 받아서 어떤 게임인지 한번 체크해봐요, 우리. 그럼 매주 할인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법정을 무대로 펼쳐지는 뜨거운 배틀게임. 여러분이 변호사 나루호도 류이치가 되어서 의뢰인의 무죄를 입증해주면 되는 게임입니다. 역전재판 일, 이, 삼 나루호도 셀렉션은 스팀 정가 삼만 이천 원짜리 게임인데 요번에 최저가를 갱신했네요. 이월 십팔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고전 명작 역전재판 일, 이, 삼 합본팩이에요.
어.
옛날 게임을 그래픽만 업그레이드해서 내놓았음에도 스팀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요.
네, 사실 과거의 작품을 고화질로 다시 즐길 수 있다는데 누가 마다할까요?
음, 장르는 그래서 추리, 재판물인데 마치 만화 속 주인공을 내가 직접 플레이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음.
아마 많은 분들이 어린 시절에 플레이했었던 게임일 것 같아요.
그쵸.
진행 방식은 사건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중요한 증언이나 증거들을 수집하고 재판 때 실제 범인의 모순되는 증언에 이의를 제기하며 재판을 이기면 됩니다.
이거 명언이잖아요.
그쵸?
명대사죠. 이의 있음.
원래는 이제 공식 한글화가 아닌 비공식으로는 이제 이이쏘라고 나와서 많은 분들은 이이쏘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하죠.
어. 그쵸. 음.
근데 공식은 일단 이의 있음입니다. 약간 맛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이 있어. 이게 약간 더 좀 착착 감긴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딴지를 거는 느낌이 확 들지.
<laughs> 쫄깃한 느낌.
어, 이 게임의 장점은 재판 과정에서 시간도 한정되어 있고 내가 잘못했다면, 그러니까 내가 잘못 지적했다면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보기와 다르게 실제로 긴장감이 상당합니다.
음.
법정에서의 그 긴장감이 제법 돼요.
음. 그리고 잘 짜여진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 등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유가 있는 게임이다.
어, 이 캐릭터 설정이 굉장히 호감이 가게, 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게 만들어 놨죠.
음, 캐릭터들이 살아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코미디 요소도 좀 있고요.
음.
단점은 딱히 없습니다.
단점이 딱히 없다.
그거 있다 그럼 이 있음이 좀 맛이 좀 안 산다.
그쵸, 뭔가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뭔가 단어의 배열 같기도 하고요.
어. <laughs> 네. 단, 네, 단점은 제가 없다고 했는데 이 있어 그거 보니까 이 있어가 좀 더 맛이 살아.
쫄깃하지가 않네요. 음.
어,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게임 속 강하고 무서운 좀비들을 생각하셨으면 마음 놓으셔도 됩니다. 이 게임의 좀비들은 매우 불행한 존재로 여러분들은 다양한 무기들과 방법으로 마음껏 학살하시면 됩니다. 데드라이징 쓰리는 스팀에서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게임인데 이월 십팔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칠백 원에 판매 중이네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할인 중이고 한글 지원도 됩니다.
장르는 좀비, 유머, 액션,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네.
좀비 장르이긴 한데 굉장히 라이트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좀비들을 잡으면서 즐기면 되는 게임이에요.
사실 좀비 게임이란 게 그러려고 하는 거죠.
네, 시리즈는 일부터 사까지 있는데 아마 삼 편이 입문하기에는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삼 편으로 제가 가져왔고, 같은 좀비 오픈 월드 게임인 다잉라이트와 비교를 해보자면 무기를 조합하는 시스템이나 오픈 월드 같은 걸 볼 때 아마 다잉라이트가 이 데드라이징 시리즈에 많은 영감을 받지 않았을까 감히 추측을 해보고요.
네. 아.
다,
네, 정말 감히 추측했네요. <laughs> 좀 무섭습니다. 두려워요.
다만 다잉라이트는 좀 하드코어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거보다.
음.
영화로 비교하자면 다잉라이트는 이제 새벽의 저주나 그 좀비들 막 빨리 뛰어나는 거 뭐죠? 아, 월드 워 제트 그런 느낌이라면 데드라이징은 새벽의 황당한 저주나 좀비랜드라거나 그런 느낌이죠.
아. <laughs> 아, 네. 둘 다 재밌는 영화죠.
네, 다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laughs>
장점은 무기를 조합하는 재미가 뛰어납니다.
어, 다양하게.
네, 아까 제가 다잉라이트를 말씀드렸는데 다잉라이트도 무기를 조합하지만 이게 더 재밌어요. 무기 조합하는 건.
일단 박력 있게 생겼어요, 무기들이. 뭐 망치에 전기톱을 단다던가.
음, 그래요. 다잉라이트도 뭐 하긴 하는데 뭐 무기들이 다 짤막짤막하고 해서 콤보도 한정돼 있고요.
음. 그쵸.
근데 이 게임은 무기마다 콤보도 다르고 액션의 재미도 좋고 타격감도 괜찮아서 좀 더 강한 무기를 손에 넣고자 하는 욕구가 자연스레 생기게 된다.
음. 아.
단점 같은 경우 이제 옛날 그래픽이라 이거 그래픽은 살짝 누더기 아닙니까?
누더기, <laughs> 누더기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음,
<laughs> 사실 근데 이천십사 년 게임 치고는 봐줄만한 그래픽입니다.
음,
충분히 지금 하기에 어색하지 않고요.
네. 조작감이 또 불편하다.
조작감.
네, 캡콤 애들은 이 피씨로 게임을 이식할 때 아, 조작감을 너무 불편하게 만들어요.
음.
패드가 있으신 분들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어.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네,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붕괴 직전까지 가버린 세계. 바이러스는 어찌저찌 막았지만 전염병이 남기고 간 상처는 국가의 붕괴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네요. 디비전의 요원으로서 난립한 세력을 평정하고 평화를 지켜냅시다. 더 디비전 투는 유플레이에서 정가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게임인데 팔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 원에 판매 중이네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한국 유비소프트 스토어에서는 팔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 원인데 이번에 미국 스토어에서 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 점 구구 달러.
네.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서 상당히 핫합니다 지금.
어, 기분이 좋진 않네요.
그니까요. 근데 이게 뭐 크롬으로 쿠키를 삭제하고 브이피엔을 우회하면은 구매가 가능하다는데 제가 자세한 방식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음.
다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계정이 나중에 막혀도 뭐라 항의도 못하고 해서 저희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맞아요.
절대로.
이 팔십삼 퍼센트 할인이란 것도 굉장히 싼 거예요.
음, 돈이 없는데 꼭 하고 싶으신 분들만 뭐 방법을 검색하시든가 찾아서 하시고 나중에 돈 많이 버시고 디비전 후속작도 사주시고 음,
음. <laughs> 네. 약속해야 됩니다, 우리랑. 어, 요번에 <laughs> 우회해서 사셨다. 그럼 다음에 후속작을 꼭 구매해 주시는 걸로 저희랑 약속이에요.
에, 나중에 돈 많이 버셔서 유비게임들도 많이 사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기간에 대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기간이 안 나와 있습니다.
아, 네. 음, 언제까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유비소프트 애들은 항상 이러더라고.
음, 그래서 알게 되면은 저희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기간이 명시가 안 돼 있어요.
댓글로 달거나.
네.
장르는 티피에스, 아포칼립스, 파밍 게임이다.
음.
네, 여러분은 디비전의 요원이 되어서 폐허가 된 워싱턴 디씨에서 임무를 수행하면 됩니다.
어.
삼 인칭 슈팅 게임이고 기동력을 살려서 적들을 쏘는 게 아니라 은엄폐 위주로 플레이를 하면 돼요. 한국인들에게는 나름 익숙한 이 만렙 후의 장비 파밍인 엔드 컨텐츠가 핵심이 되는 게임인데, 음, 근데 이게 유비의 개판 운영으로 망했습니다.
어, 재밌겠다. <laughs> 그쵸.
예, 그런데 이번에 삼월 삼일에 출시하는 확장팩 뉴욕의 지배자로 반등을 노리고 있어요. 음.
유비소프트가 뭐 좀 개판으로 내도 양질의 사후 지원을 좀 해주고 있으니까.
저희가 옛날에 이 디비전 투 소개해드릴 때 작년에 그때도 이 말씀을 했습니다.
음, 네. 그쵸.
어, 디비전 원도 개판으로 나왔다.
음.
근데 사후 지원 잘해서 좋은 게임 됐는데 디비전 투 저희가 소개할 때 이거 <laughs>
좋아졌다. 이건 그냥 개판이다. <laughs>
개판인데 유비님이 해주실 거다 사후 지원을 라고 했는데 일단은 삼월 삼일에 나옵니다.
그래, 믿고 기다리자. 뭐가 걸려있긴 해요.
확장팩이. 이것도 만약에 망한다면은 쉽지 않을 수 있죠. 음, 어쨌든 확장팩이 잘 나오길 뭐 바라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장점은 분위기 하나는 끝내줍니다.
어, 장난 아니에요. 유비소프트 게임이 원래 그렇죠.
네.
그래픽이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아포칼립스 장르를 좋아하는데 제가 폴아웃에 비빌 만한 아포칼립스 분위기는 디비전 말고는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어,
음, 그만큼 폐허가 된 도시를 다니는 분위기가 끝내줍니다.
그쵸.
스토리를 미는 거에는 현-, 뭐 현재 본편만 즐겨도 충분히 재밌으니까 싼 가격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확장팩 뉴욕의 지배자가 엔드 컨텐츠를 개선해주면 갓게임인데 이것도 만약에 누더기 했다면 음, 기분이 좀 나쁠 수가 있다.
다만 누적했다면 그래도 디비전 원 때를 살려서 기다려보자.
네. 음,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단점이 하나 있는데 이게 슈팅 게임인데 그 슈팅 게임이라는 느낌이 좀 적어요.
네. 네.
쏴서 죽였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깎아내는 느낌이 강해서 타격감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매주 할인 메인이었고, 이제 주목할 만한 현재 스팀에서 할인하고 있는 게임들을 그냥 훑어볼게요.
오케이.
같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주말 프로모션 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캡콤 게임을 두 개 소개해드렸잖아요.
그쵸.
음, 캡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렉에. 그래서 뭐 조금 더 싸기도 하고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어, 수수료가 이제 해외 수수료가 좀 그런 게 없으니까 다렉에서 구매하실 분은 다렉에서 구매하셔도 된다.
삼백 원 정도씩 싸더라고요. 어. 어, 저 게임도 있네요.
뭐,
미래의 여친님이 인사를 건넸다.
네, 그거죠. 그 썸썸 편의점 이번에.
예, 그 테일즈샵.
음, 테일즈샵의 게임. 몬스터 헌터 월드가 현재 할인하고 있네요. 이월 십팔일까지 삼십사 퍼센트인데 예전에는 할인율이 더 높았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기 설명 보면은 정가가 인하됐다.
어. 제가 정확하게 찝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이 최저가다.
그쵸.
음, 그리고 갱비스트, 이거는 친구들 불러서 같이 할인할 때 싸게 구매하면은 잘 놀 수 있지 않을까.
어, 유튜브 댓글에 이거 왜 할인 안 하냐고 물어보셨던 분이 있어요.
음. 어, 기간이 촉박해요.
어, 기간이 촉박합니다.
음.
그분은 지금 얼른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혼자 사지 마세요. 친구랑 하는 거예요, 이거.
그쵸? <laughs>
그리고 레지던트 이블 투 항상 육십칠 퍼센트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요.
음.
이번에 아깝게 고티를 이 위 했네요.
네, 오리, 이거는 플랫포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면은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의외로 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그 힐링을 좀 받으시는 것 같아요.
음, 명작이에요. 뭐 그래픽은 힐링이지만 난이도는 좀 있을 수 있다.
음, 이것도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플랫포머라. 음, 그 다음은 섀도우 택틱스. 어, 이거는 저희가 라디오에서도 했죠.
네, 제가 추천해줬던 게임인데 이번에 나오게 돼서 어, 좀 어깨가 살았습니다.
음, 네.
역시나 칠십오 퍼센트.
그쵸.
뭐 변하지 않죠.
가격값은 충분히 하는 게임이다.
음,
데이아 빌리언즈, 이거는 실시간 전략 게임인데 디펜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도시건설에서 디펜스하는 게임들.
음, 뭐 스타크래프트 이런 use map에서 디펜스 하는 거 딱 그 느낌이에요.
어, 그쵸. 할인율이 높지가 않네요. 근데 이게 일 년이 넘었어, 이 할인율이.
어.
더 이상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저는 이거를 얼리 액세스 때 사서 그때는 좀 쌌거든요.
음,
가격도 뻥튀기 되고 할인율도 안 떨어지네요. 잘.
음, 아주 얌체 같습니다.
아, 뭐 자기 맘이죠. 자기 게임 파는 건. <laughs> 사실은.
데드셀.
어, 데드셀 재밌는 게임이죠. 멋진 게임.
네. 메트로베니아 로그라이크 장르. 이것도 할인율이 크진 않아요.
근데 역시나 앞으로도 뭐 크게 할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스팀에서 할인하는 게임들까지 만나봤고요.
네.
저희가 새로운 라디오 사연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좀 색다른 일상 사연들도 같이 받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
예, 게임 추천만 받았는데 모든 분들이 좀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사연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좀 고민, 일상 고민들도 받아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그래, 네, 그래서 듀리 카페 들어오시면 여기 게시판 중에 왼쪽에 이렇게 있어요.
네.
사연 신청이 있는데 원래는 게임 추천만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게임 추천하는 사연만 있었는데 이제 고민 상담 사연을 새로 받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시면은 게임 추천 사연을 올려도 되고요. 남들이 올린 사연 보고요.
음.
게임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게임 할 때 너무 화내면서 하게 된다. 뭐 이런 게임 관련된 사연도 좋고, 아니면 뭐 여자친구랑 싸웠다 그래.
연애 문제. 어, 뭐 저희 또 연애 경험이 있긴 하니까. <laughs>
대학을 갈지 말지 고민입니다.
진로에 대해서
회사 때려칠지 말지 고민입니다. 이렇게 게임이랑 상관없어도 좋습니다.
저희가 있는 힘껏 좀 조언까지는 아니어도 고민을 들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사실 별로 조언은 안 하고요.
네.
그냥 우리끼리 <laughs> 아마 떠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